장애물이 있고 dogleg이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티샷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요. 일단 이 티박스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일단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홀은 파4홀의 약간의 왼쪽 dogleg이고 이 홀에서 티박스 사용법은 그냥 가운데 아무데나 놓고 치는 것보다는 일단은 제가 왼쪽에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왼쪽을 조금 시야를 차단하고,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안전한 오른쪽을 조금 활용하면서 이제 공략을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. 그렇기 때문에 티박스 가운데나 앞쪽보다는 내가 섰을 때 좌측, 그러니까 내가 막고자 하는 부분에 있는 위치에 서서 티샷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단 좌측을 막아두는 이유가 내가 좌측에서 티샷을 할 때 시야가 왼쪽이 차단이 되고 또 내가 좀 안전한 오른쪽으로 조금 넓게 시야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티박스 좌측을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공략을 하고 이제 에임을 들어가면 조금 심리적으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알려드릴 방법은요. 내가 쳐야 될 곳을 정했다면 이제 첫 홀이잖아요. 우리가 몸도 잘 풀리지도 않고 또 긴장도 많이 되기 때문에 일단 100%의 힘보다는 한 7, 80%의 정도 힘으로만 그냥 부드럽게 스윙의 순서를 잘 지켜가면서 친다는 느낌을 가지고 연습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. 제가 100%의 느낌으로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100%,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한 7, 80% 정도 그냥 부드럽게 스윙의 순서를 생각하면서 이런 느낌으로 좀 가볍게 잘 활용해서 저의 pre-shot 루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7, 80% 정도의 힘으로만 한 번, 두 번. 저는 두 번 정도 연습 스윙을 하고요. 그리고 뒤쪽에서 방향을 정하고 들어가서 7, 80%의 힘으로만 부드럽게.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해보시면요. 일단 내가 보내기 싫은, 내가 너무나도 가기 싫은 그 왼쪽을 차단하고 오른쪽을 잘 활용함으로써 큰 미스 없이 첫 홀부터 무난하게 플레이를 잘 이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